불법 대부업체를 차려놓고 소상공인 등을 상대로 연 오천 퍼센트가 넘는 살인적인 이자를 받아온 일당이 무더기로 검거됐습니다.
일당은 이렇게 벌어들인 돈으로 명품과 고급 외제차를 모는 등 호화 생활을 해온 것으로 드러났습니다. 보도에 김한식 기자입니다.
경찰이 불법 대부업체 사무실을 급습합니다. 책상 서랍과 금고에서 오만 원권 현금 다발이 무더기로 쏟아져 나옵니다.
여기 뭐 하는 데입니까? 여기 대법 등록돼 있어요? 안 돼 있죠? 여기 미등록 대법 사무실이잖아요. 그죠? 아닙니까? 네.
불법 대부업체 총책 A씨 등 일당 마흔여섯 명이 경찰에 붙잡혔습니다.
직접 그 사무실이나
A씨는 군대 후임과 학교 동창 등을 팀장으로 임명한 뒤 부산과 서울, 대구 등 여덟 곳의 불법 대부업체를 차리게 했습니다. 지난해 십이월부터 일 년 육 개월 동안 이들이 벌어들인 돈만 백사십억 원에 이르는 것으로 조사됐습니다. 연 최대 오천 퍼센트가 넘는 살인적인 이자를 적용했습니다. 대부분 코로나십구로 경제적 어려움을 겪는 소상공인이 피해를 입은 것으로 나타났습니다.
가장 친한 사람들의 연락처와 주거지를 미리 사전에 확보해 둔 상태로 처음부터 갚지 않으면 이 사람들인데 연락이 간다는 그런 압박감을.
경찰에 따르면 일당은 고급 외제차를 몰고 요트까지 구입한 걸로 나타났습니다. 또 내연녀의 집에서는 명품 가방이 쏟아져 나오는 등 불법으로 번 돈을 이용해 호화 생활을 해온 것으로 드러났습니다. 경찰은 총책 A씨 소유의 자동차와 부동산 등 칠억여 원을 기소 전 추징 보전하고 현금 사억 원 상당을 압수했습니다. 헬로TV 뉴스 김한식입니다.